자, 어? 천천히. 장군, 장군, 장군! 어디가? 아, 뭐 하는 거야? 장군!
얘 지금 또 막 뭐 어디 뭐, 뭐 얘 무슨 냄새 이렇게 맡으셔? 주원아, 얘 다리 끼었다. 다리를 네가 잠깐 들어줘.
내려.
어.
내려.
아, 주원아, 우리 저기까지만 갔다 갈까? 갔다가 올 때 저기 할머니한테 장군이 간식 사달라고 막 쫄라.
응. 응.
어? 그 너무 싼 거 사지 말고.
응.
그래도 한 삼천 원짜리 사야지 될 거야. 오케이? 부탁해.
응?
얘도 맨날 바나나만 먹을 순 없잖냐, 그지?
비싼 것도 먹어야 돼.
그래, 비싼 거. 어, 좋아. 맛있는 거.
근데 이 편의점은 어떻게?
여기 편의점에서 파는 거 말고, 그 저기, 저, 애견샵 같은 데 가면,
어.
Golden Retriever 같이 큰 애들 먹는 간식 뭐해서, 아, 개껌 같은 거 하나 큰 거 사갖고 와봐.
어.
그 혹시 아냐? 그럼 장군이가 너를 완전히 대장으로 생각하고 막, 네가 딱 오면은, 형님 오셨습니까? 그러고 앉아서 막, 저기 다 말 들을지. 그 너가 사갖고 온 간식은 너만 주게끔 해놓을게.
응.
오케이?
근데 여기가 어디야?
여기 지금 문 닫았어.
여기가 뭐랑 하나? 밑에 거는 열었어?
여기 위에 사람이 안 오니까 이제, 어, 여기 다 망했어.
밑에가 장군, 장군, 장군?
우린 딴 거 해야 돼.
장군!
야, 주원아, 여기 위에 여기 무슨 등산로 같은 거 있다?
근데 여기 등산로 같은 게 있긴 있는데 나도 알아. 나도 몰랐어, 장군!
여기 나중에 큰아빠 한번 장군이랑 올라가 봐야 되겠다.
장군!
야, 얘 이런 데 오면은 편안하게 해줘. 얘 여기서 쉬하려고 그러는 거야.
어.
이제 큰아빠는 얘를 알겠어.
장군아. 혹시
그건 아니고 지금은 침입자가 없나 냄새 맡는 것 같아. 얘 설악산 뭐 저기 다 지가 혼자 관리하잖아.
응, 맞다. 근데 이쪽은, 야,
한번 큰아빠가 올라갔다 괜찮으면은 다음 주에 주원이랑 장군이랑 같이 올라갈 수 있나 한번 볼게. 큰아빠 한번 올라가 볼게. 허리 괜찮아지면.
아, 근데, 장군. 응?
됐어, 이제 가자.
가자, 가자.
할머니 기다린다. 가자.
근데 왜 차가 오지, 이쪽에?
몰라?
장군, 안 돼! 기다려.
가, 가자.
장군, 안 돼.
장군아, 일로와, 가자.
장군아, 가자.
주원아, 이거 나중에 너 동영상 보고 싶으면은 유튜브에서 설악산 Golden Retriever 찍어봐. 그러면 거기 너 옛날에 찍은 거랑 다 있어. 장군이 요즘 거랑. 오케이? 오케이? 어, 이제 말 잘 듣는데, 장군이가? 그 주원아, 우리 줄을 얘가 나가려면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이렇게 톡톡 쳐. 어, 그렇게 해서 장군이랑 이렇게 같이 이렇게 걸으면서 보조를 맞춰야 돼.
이렇게 잘라고?
얘 왜 갑자기 발걸음이 빨라졌을까?
한번 다른 데 가서 자. 여긴 너무 위험해.
아, 그러니까 그, 저 온천 하는 거. 아, 바람 쐬다, 그지?
울지마.
장군이 그래도 빛을 많이 입으니까 옛날보다 훨씬 이쁘지 않아? 얘 이제 막 추워지면 털이 많이 자랄 거야, 주원아.
소리 많이 자라면 부드러워지고.
그렇지. 그리고 지금보다 훨씬 멋있지.
하얀 색깔이 더 이쁘지 않아? 하얀 색깔로
하얀 색깔, 얘네는 크림 색깔이라고 하얀 색깔은 아니고 굉장히 하얀색 가까운 그런 색깔도 있기는 있어. 근데 뭐, 저기 장군이 색깔도 이쁘잖아. 장군이 안 이뻐?
이뻐.
진짜? 얼만큼? 얼만큼 많이 보여줘야지.
아줌마.
아주 많이야?